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라우저 렌더링에 대한 얘기로 발표를 하게 된 김예린입니다. 음, 먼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의 기준은 다 Chromium 기반으로 하신다는 점 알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Chromium이라는 게 구글에서 만든 건데 이제 브라우저 만드는데 기반을 제공해주는 코드들, 오픈 소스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크롬이나 그리고 뭐 삼성 인터넷, 뭐 엣지 이런 것들이 다 이 Chromium 기반으로 만들어진 브라우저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제 뭔가 사용자가 어, 주소창에 주소를 딱 입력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 flow를 따라가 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먼저 사용자가 여기 케이구라는 페이지에 입력, 주소를 입력을 함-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브라우저가 DNS 조회를 통해서 이 케이구 도메인의 IP 주소를 알게 되고 이 IP 주소를 알게 되니까 이제 그 서버와 접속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브라우저와 서버가 이제 TCP 쓰리 way handshaking을 통해서 연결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뭔가 HTTPS 설정이 되어 있다면 SSL handshaking을 통해서 이제 HTTPS 보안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브라우저가 이제 서버한테 get 요청을 보내면서 처음으로 HTML 파일을 요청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 파일을 이제 정상적으로 받게 되면 그 파일에 대해서 이제 parsing을 하면서 DOM tree라는 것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DOM tree라고 하는 거는 뭐 굳이 어려운 건 아니고 좀 컴퓨터가 이해하기 쉽게 할 수 있는 뭐 트리 구조의 문서 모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희 여러 가지 태그로 이루어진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구조나 콘텐츠 같은 것들을 이제 구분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HTML 파일을 계속해서 받으면서 parsing을 하다가 CSS 파일을 만나게 되면은 이제 CSS 파일을 받아서 parsing을 하게 되고 이것도 DOM tree와 마찬가지로 씨에스에스오엠이라는 하나의 정보 모델을 만들게 돼요. 얘도 이제 스타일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성된 두 가지의 요소를 가지고 결합을 해서 render tree라는 것을 만들어내게 돼요. 이제 이 render tree는 이 둘을 결합해서 생성된 트리로 이제 실제 그리게 될 요소나 이제 스타일, 이제 합쳐진 정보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render tree를 기반으로 레이아웃을 계산을 하는데 이 레이아웃 계산이라는 건 뭐 이제 그려내야 할 요소의 크기나 위치 같은 것들, 약간 좀 기하학적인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painting 단계에서 화면에 이제 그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HTML 파일을 받으면서 자바스크립트 파일도 다운을 받게 될 텐데 이 자바스크립트라는 것이 사실 저희가 이 파일 코드로 인해서 돔을 계속해서 수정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자바스크립트 실행으로 인해서 reflow, 그러니까 레이아웃을 레이아웃 계산을 다시 실행하거나 repaint, 그렇게 변경된 레이아웃으로 다시 페인트를 실행해야 되는 그러한 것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reflow와 repaint 같은 부분은 이제 저희가 흔히 말하는 re-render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re, re-rendering이 자주 발생하는 것은 성능상 좋지 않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개선해 나가야 하는지 아는 게 이제 frontend 개발자에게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브라우저 렌더링 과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조금 더 파고 들어가서 이제 브라우저라는 것이 사실상 multi process, multi thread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브라우저 프로세스, 네트워크 프로세스, renderer 프로세스, 지피유 프로세스 이런 게 있고 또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뭐 이 렌더링 과정에 중요한 프로세스들은 아니라서 잠시 빼놨습니다. 아무튼 핵심은 이 정도 네 가지 정도로 추려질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자면 먼저 브라우저 프로세스가 가장 핵심 역할을 하는 최상위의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얘는 딱 한 개만 존재하고요. 얘가 이제 지피유 프로세서나 renderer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최상위 프로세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또 multi process의 multi thread 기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thread를 기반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일단 UI thread라는 게 있어서 얘가 이제 브라우저 보면은 북마크 같은 거 있고 탭 같은 거 있는데 그런 UI 처리를 해주고 또 네트워크 thread가 있어서 HTTP 요청은 이 thread에서 해줍니다. 그리고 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thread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방금 제가 네트워크 thread에서 HTTP 요청을 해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이제 크롬 버전 육십칠부터는 독립 프로세스로 분리가 돼가지고 이제 하나의 네트워크 프로세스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에이치티티피와 HTTPS 요청 처리를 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preload scanner라는 개념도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제 어, 저희가 아까 말씀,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parsing 과정이랑 painting 과정은 renderer 프로세스에서 발생을 하게 돼요. 근데 이 renderer 프로세스의 main thread에서 이런 parsing하고 자바스크립트 실행하고 레이아웃 painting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renderer 프로세스의 main thread에서 HTML 패스, parser가 parsing을 하는 동안 이 preload scanner라는 하나의 메커니즘이 좀 병렬적으로 실행이 되면서 씨에스에스나 자바스크립트 같은 외부 resource를 먼저 찾아내고 이거를 네트워크 프로세스에 다운로드 요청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 renderer 프로세스에서 parsing을 하고 있는 동안 이 preload scanner가 네트워크 프로세스에 어 얘네 다운로드 받아줘 이렇게 요청을 보내고 여기서 다운로드가 발생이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을 이 프로세스 간에 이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게 뭐 저희 OS 시간에 배웠던 뭐 공유 메모리나 아니면은 뭐 IPC 같은 개념으로 이제 프로세스 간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처럼 이렇게 병렬적인 기능을 사용해서 이렇게 좀 기능들을 분리를 하고 그런 관 그런 걸로 이제 페이지 로딩 속도를 또 개선할 수 있다라는 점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브라우저 프로세스 했고 네트워크 프로세스도 설명드렸고 그리고 renderer 프로세스랑 GPU 프로세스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그 renderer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브라우저에서 이제 탭을 여러 개 생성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탭별로 여러 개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이 renderer 프로세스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ain thread에서 parsing하고 자바스크립트 실행하고 레이아웃하고 painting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thread가 있는데 이거는 이따 아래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뭔가 이 위에서 말했던 거는 뭔가 이 브라우저에서 자체에서 뭔가 painting을 해준다라는 느낌으로 좀 받아들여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이 화면을 그려내는 것은 지피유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이 GPU 프로세스에서 사실상 진짜 화면을 찍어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GPU 프로세스도 GPU 관련된 일을 처리하는 GPU 프로세스도 존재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그래서 아까 그 thread랑 그런 과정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전 보시면은 전체적인 과정이 이 정도가 되는데 좀 굉장히 복잡하지만 하나하나 좀 파보도록 할게요. 일단 좀 크게 보면은 지금 renderer 프로세스 있고요. GPU 프로세스 있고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renderer랑 GPU 간에서 이렇게 소통이 좀 일어나는데 여기에서는 뭔가 그려낼 준비를 하고 진짜 찍어내는 건 지피유에서 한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renderer 프로세스 내부에는 지금 main thread 있고 compositor thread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틀이 이렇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순서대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 네. 일단 이 main thread를 가동하는 애는 이 Blink라는 하나의 렌더링 엔진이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렌더링 엔진이 C++ 기반이라서 사실 저희가 텍스트 기반 HTML 파일을 받으면 C++ 객체로 변환을 한 다음에 트리화를 하게 되고 그렇게 생성된 게 DOM tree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성된 DOM tree를 이 parse 단계에서 parsing을 해서 얻어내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스타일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스타일들, 스타일 파, 파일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모든 스타일 CS, 시트에 CSS 룰을 parsing을 합니다. 이 CSS 파서가 스타일 시트를 parsing하고 그렇게 만들어낸 게 바로 style sheet contents라는 거예요. 이렇게 규칙들을 가지고 style sheet contents라는 걸 생성을 해내서 또 이 style sheet contents로 computed style이라는 걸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게 객체 형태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스타일 규칙들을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하나의 객체인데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약간 씨에스에스오엠 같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아까 위에서 봤을 때는 뭔가 씨에스에스오엠도 DOM tree처럼 약간 하나의 트리처럼 이렇게 볼 거다라고 저는 처음에 가볍게 공부를 했을 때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실제로 이 지금 이 프로세스에 대한 제가 reference에서는 이분이 직접적으로 이제 문의를 했고 이 Chromium 쪽에. 그리고 그 실제 CS 아이고 <laughs> 씨에스에스오엠은 트리 형태가 아니다라고 답변을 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상 computed style, 이 각 DOM 요소에 적용할 스타일 객체는 트리 형태가 아니라 객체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이 computed style들을 하나하나 만들어내서 이렇게 node rendering data라는 어, 저희가 DOM tree랑 이제 스타일 스타일에 대한 것들을 이제 관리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하나 요소에 맞게 스타일, computed style을 연결을 합니다. 이게 포인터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포인터로 하나의 노드와 이렇게 스타일을 연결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레이아웃 과정으로 넘어가서 이제 위에서는 돔과 씨에스에스오엠을 결합해서 레이아웃 트리를 만든다 이렇게만 설명을 했는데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얘도 아까 computed style과 마찬가지로 이 각 레이아웃에 대해서 레이아웃 object를 다 생성을 한 다음에 이 각 object를 다 연결을 해 놓습니다. 이렇게 노드마다 얘 뭐 스타일이 어떻고 요소는 어떻고 이런 것들을 연결을 해 놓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게 바로 저희가 아까 배웠던 레이아웃 트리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레이아웃 과정에서는 딱 화면에 표시될 노드에 대해서만 그 레이아웃 트리를 만들고요. 이제 그 다음 과정인 prepaint 과정에서 아까 위에서 처리되지 않은 씨에스에스들에 대한 처리를 해줍니다. 뭐 transform, opacity, scroll, clip 같은 이런 속성들을 가진 씨에스에스는 GPU 프로세스에서 처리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따로 트리 형태로 이런 property tree들을 만들어서 GPU 프로세스에 넘겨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습니다. 이 과정이 바로 prepaint 과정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페인트 과정을 살펴보면 이제 GPU 프로세스에서 사용할 명령어를 생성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실상 화면을 그려 진짜 찍어내는 건 지피유고 이제 renderer에서 하는 거는 이 지피유에서 이제 화면을 찍어낼 수 있게 지피유에 맞는 명령어를 만들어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GPU 프로세스에서 사용할 명령어를 생성을 합니다. 저희가 아까 레이아웃 트리 만든 거 기반으로 해서 여기에 뭐 paint라는 method를 사용을 하면은 draw rect와 draw oval이라는 명령어가 만들어지게 된대요. 얘가 이제 지피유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러한 명령어를 만들어서 이렇게 관리를 한다. 객체로 이렇게 관리를 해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yerize 단계에서는 이제 저희가 뭐 구글 그 뭐야 개발자 도구 같은 것들을 보면은 뭐 한 화면에 대해서 이렇게 layer들 나눠지는 거 그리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이제 그런 layer를 생성하는 화면을 쪼개는 그런 과정인데 이제 각 layer들에 대해서 이렇게 layer를 쪼개고 이 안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draw rect와 draw oval 같은 명령어들이 각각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종적인 composited layer list를 이제 main thread의 최종 결과물로 만들어내게 돼요. 결국은 이 main thread의 최종 결과물로 이 composited layer list, 즉 지피유에 전달할 명령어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compositor thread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 보이시죠? 이제 이 compositor thread는 정확히 뭘 하는 거냐면 이 renderer 프로세스에서 main thread에서 하는 것과 GPU 프로세스가 이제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작업을 처리해주는 하나의 중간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작업 좀 상호작용 처리를 해주는 thread라, thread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이 하나하나 또 살펴보자면 이 commit 단계는 아까 layerize 단계에서 완성된 그 결과물을 이 compositor thread로 어, <laughs> compositor thread로 옮기는 과정을 commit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commit 단계는 그냥 옮기는 단계고 그 다음으로 tiling 단계 설명드릴게요. 이제 어, 그려야 할 화면이 되게 클 텐데 이게 한 번에 다 그려내기가 어려우니까 여러 개의 타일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제 필요한 부분만 작업을 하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타일을 쪼개자 하는 tiling 과정입니다. 뭐 쪼개는 과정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쪼갠 결과물을 지금 이제 GPU 프로세스로 넘겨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raster 단계를 살펴보자면 이제 타일 단위로 이제 받았잖아요. GPU 프로세스에서 타일 단위로 받은 거에 대해서 이제 이 Skia는 저희 그래픽 엔진이에요. 실제로 뭐 그리게 될 이 그래픽 엔진이 이제 얘가 이제 명령어들을 가지고 실행을 하게 될 텐데, 아무튼 이 타일 단위로 받은 것에 대해서 얘가 비트맵을 생성을 해서 이제 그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그거를 GPU 메모리에 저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쪼개진 것들에 대해서 이제 지피유가 이해할 수 있게 저장을 해놓고 그에 대해서 quad라는 걸 반환을 하게 되는데, 이 quad는 이제 실제로 렌더링할 부분 객체들을 의미해요. 저희가 tiling 쪼갰으니까 그 렌더링할 객체들, quad를 반환을 하게 됩니다. 이 반환한 걸 다시 compositor thread로 넘겨줘요. 그래서 activate 단계로 가게 되는데 이 지금 quad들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raster 과정에서 생성된 quad들을 받아서 여러 개 모여 있죠. 얘네들을 가지고 compositor 프레임이라는 걸 만들어내게 됩니다. 얘가 이제 최종적으로 화면에 출력될 하나의 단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ompositor 프레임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activate 단계다. 그리고 다시 GPU 프로세스로 넘어와서 이 aggregate 단계에서 이제 모든 compositor 프레임들을 하나로 묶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봤던 건 renderer 프로세스였는데 아까 브라우저 프로세스에서 UI thread가 뭐 브라우저에 뭐였지? 그 이거 뭐라고 하더라? 음, 네, 북마크 이런 것들도 처리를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화면에 보여줘야 되니까 다 compositor 프레임들이 각각 만들어져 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합치는 과정이 aggregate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만들어낸 compositor 프레임을 마지막 디스플레이 단계에서 이 안에 있는 draw quad 명령어들을 하나씩 하나씩 실행을 하게 되면서 이제 Skia를 거치고 OpenGL, 뭐 그냥 라이브러리, 뭐 그냥 GPU 할 때 사용되는 것들 다 거쳐서 결국은 지피유에서 화면을 찍어낸다. 그렇게 사용자가 화면을 볼 수 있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브라우저 렌더링이 진행이 되고 사용자는 화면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브라우저 렌더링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저는 일단 특별히 없습니다.
네. 네.
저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주제인 개발 환경 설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